네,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경기 총평 먼저 부탁드립니다.
총평이요? 뭐 선수들이 뭐 구십 분 동안 집중력 잃지 않고 열심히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오늘 같은 경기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홈에서는 무조건 팬들을 위해서라도 오늘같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꼭 팬들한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.
어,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오랜만에 홈에서의 승리예요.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일단 찾아주신 팬들께 감사한 말씀 드리고, 또 승리할 수 있도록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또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그 앞서 말씀해 주실 때 당진의 빌드업 방해하려고 강한 압박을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잘 들어맞았을까요?
네. 예, 전후반 잘 들어맞았고, 어, 또 연습한 대로 또 선수들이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오늘 승리하지 않았나, 예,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교체 투입한 정지용 선수가 득점을 했는데 정지용 선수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음. 정지용 선수에 대해서요?
네.
예. 뭐 좋은 선수고 또 원래 컨디션이 좋은 선수인데 후반에 전반에 많이 뛰는 저희 선수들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압박하는, 압박하면 상당히 체력적으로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어, 정지용 선수를 후반에 기용할 생각을 했고, 또 거기에 부응해서 또 골도 넣고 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네. 오랜만에 두 골을 득점한 경기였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직 제가 이제 선임된 지가 오래되지 않아서 지금 전술적이나 전략적으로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골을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고, 또 그런 훈련이나 경기를 통해서 자꾸 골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.
네. 경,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